여러분 안녕하세요. 품격사랑, 삶에는 질문이 필요해. 선택 후 행동이 필요해. 품격사랑의 조여신입니다. 오늘은 주말 저녁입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지갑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까 해요. 우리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계산을 하거나 지갑을 열어야 할 때 그 사람의 모든 게 보입니다. 저도 사실 지갑을 잘 정리하지 않는데요. 이렇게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을 보면 달라요, 다. 그래서 저도 오늘 지갑 정리를 해볼까 해요. 평소에 알고 있었지만 잘 안 하는 것들이 있는데 오늘 여러분한테 짧지만 중요하죠. 지갑은 돈이 들어오고 나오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지갑 정리법, 지갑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 잘하고 계시는 분은 저보다 더 잘하시겠죠. 하지만 혹시 저처럼 좀 정리해야 될 것이 있다 이런 분들은 함께 정리하고 돈이 들어오도록, 지갑에 더 돈이 많이 들어오도록 관리해서 부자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 지갑을 공개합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지갑은 자기가 좋아하는 메이커나 자기 나이 아니면 선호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개인에 따라서 색상이 자신이 잘 어울리는 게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 이번에는 빨강을 쓰다가 약간 핑크 계열의 지갑을 구입한 지 한 1년 정도 됐어요. 지갑을 열어보면 저 같은 경우에 오늘은 좀 깔끔하네요. 깔끔한 편이네요. 그래서 지갑에는 어떤 게 있냐면 일단 제가 제일 아끼는 2불짜리 지폐예요. 이거는 어떤 지갑이든 넣고 다니는 거거든요. 그래서 2불짜리를 이렇게 거꾸로 지갑에 넣습니다. 그리고 카드는 8개 이상 들어가는 것은 필요 없고요. 저 같은 경우 카드가 8개 들어가는 지갑이에요. 이쪽에, 이쪽에. 그리고 현금이 있는데 여러분은 요즘 현금 잘 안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저는 누가 현금을 꼭 가지고 다니라고 얘기해서 현금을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지갑에 넣을 때는 잘 정리돼 있어요. 나름. 그죠? 순서대로 이렇게 그림이 다 똑같이 정리되게 돈을 만들어서 그 다음에 5만원짜리, 만원짜리, 그 다음에 5,000원짜리, 1,000원짜리 해서 잘 정리된 상태에서 돈을 넣을 때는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똑바로 넣잖아요. 똑바로 넣지 않고요. 돌려서 뒤집어서 넣습니다. 저는 이렇게 뒤집어진 상태에서 돈을 넣습니다. 동전 지갑에는 동전을 전혀 안 넣고 다녀요. 그래서 동전은 따로 들고 다니거든요. 동전 지갑에 제가 요거 엔젤리너스 쿠폰이 있네요. 쿠폰이 하나 있고요. 전혀 다른 것은 없습니다. 여기도 깨끗하고요. 그죠? 그리고 카드도 저는 뒤집어서 넣어요. 카드도 뒤집어서 넣습니다. 이렇게 깔끔히 정리된 상태. 어디 가서든 지갑을 열든 정리된 상태로, 영수증 같은 거는 전혀 지갑에 없으면서 깔끔히 정리된 상태. 그래서 저희가 장지갑을 가지고 다니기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지갑하고 현금을 좀 구겨서 가지고 다녔었는데, 그러면 돈들이 구겨져서 피곤해한대요. 그래서 돈들이 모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현금은 이렇게 펴질 수 있는 장지갑을 가지고 다니라고 합니다. 남자분들은 접어서 다니는데 사실 긴 장지갑을 가지고 다니는 게 본인의 재물운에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혹시 현금을 안 가지고 다니신 분들은 조금 찾아서, 어떤 분들은 새 돈을 가지고 다니라고 하는데요. 그것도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깔끔히 정리된 상태만 유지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현금을 계속 신권으로 가지고 다니기도 쉽지 않더라고요. 어차피 쓸 거니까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장지갑을 이용하시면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갑은 내가 가지고 다니는 금고잖아요. 그래서 깔끔히 정리하는 게 운에도 좋고 또 재물 운에도 좋고 돈도 안 나간대요. 그래서 저는 지갑 관리를 좀 신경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나쁜 상태는 아니었거든요. 여러분 혹시 잘 정리되시지 않았다면 오늘 저녁 내일 출근 전에 지갑 좀 정리하시고, 지갑을 정리한다는 것은 지갑 정리하고 또 절약해야겠다 하는 마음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현금을 안 가지고 다니는데요. 현금을 지갑에 좀 가지고 다니는 게 돈들이 모인대요. 우리가 사람 있는데 사람이 가듯이 돈도 돈이 있는데 돈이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적당한 자기 수준에 맞는 현금을 가지고 다니는 것은 그 돈의 흐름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도 전혀 돈을 안 가지고 다니다 돈을 좀 현금을 가지고 다니거든요. 여러분도 현금을 가지고 다니면서 돈이 여러분에게 굴러 들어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 여러분 오늘 밤 돼지 꿈꾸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